티에이씨브이에이에스이엔 남성용 양털 안감 하이킹 재킷은 추운 계절에 최적화된 아웃도어웨어입니다. 탈착식 후드와 두꺼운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보온성을 높였으며 가을과 겨울 여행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을 제공하여 개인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으며 레귤러 핏 스타일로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지퍼 클로저로 간편하게 여닫을 수 있고 활동적인 야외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효율적인 보온성을 제공하는 양털 안감과 함께 스키, 스노우보드, 하이킹 등 다양한 액티비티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긴팔과 전통적인 커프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손쉽게 스타일링할 수 있어 겨울철 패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에게 인기 있는 이 재킷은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에이엠비아이티에프유엘에서 제공하는 프론스투어 미니 텔레프롬프터는 휴대와 사용이 간편한 제품으로 스마트폰과 디에스엘알 카메라에 모두 적합합니다. 이 텔레프롬프터는 연설이나 프레젠테이션, 비디오 콘텐츠 제작 시 원활한 진행을 돕습니다. 또한 원격 제어 기능을 지원하여 사용자가 멀리서도 텍스트를 조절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영상 촬영 시 자연스러운 시선 처리를 가능하게 하여 더 높은 퀄리티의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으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이동성이 뛰어나 다양한 장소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포장과 함께 제공되며 설치가 쉬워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텔레프롬프터입니다. 간단한 설정만으로 음성 녹음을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콘텐츠 제작 시간을 줄여줍니다. 비삼 무선 충격 드릴은 가정에서 다양한 디아이와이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이 드릴은 십팔 브이 brushed 모터를 사용하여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며 최대 드릴 직경 십 밀리미터로 다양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무선으로 설계되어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리튬 이온 배터리를 장착해 긴 사용 시간을 보장합니다. 속도는 최대 천사백오십 알피엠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을 도와줍니다. 개인의 필요에 맞춰 맞춤형 설정이 가능하며 주파수 오십에서 육십 헤르츠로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홈 디아이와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수 있는 탁월한 전동 공구입니다. 알오씨케이비알오에스 알루미늄 합금 C타입 스마트 라이트는 자전거 라이딩을 위한 최적의 헤드라이트로 우수한 내구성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일오공공 엘엠과 일공공공 엘엠의 강력한 밝기를 통해 야간에도 안전한 라이딩이 가능하며 엑스 식스 방수 수준으로 비오는 날씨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능형 감지 기능이 탑재되어 주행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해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견고한 몸체는 자전거 핸들에 쉽고 견고하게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양한 조광기 지원과 배터리 전원 공급으로 사용자의 편리성을 극대화하였으며 로크브로스의 믿을 수 있는 품질로 안전하고 즐거운 사이클링 경험을 제공합니다. 커세어 벤전스 디디알포 램은 게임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높은 속도와 씨엘값 십육을 통해 신속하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알지비 조명이 장착되어 피씨의 외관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냉각핀이 포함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뛰어난 발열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팔팔 핀의 인터페이스와 일 점 삼오 볼트의 낮은 전압으로 효율적인 전력 사용을 지원합니다. 특히 뛰어난 메모리 주파수와 패키징은 피씨 성능을 최적화하는 데 일조합니다. 데스크탑 환경에서 초고속 데이터 처리를 원하는 사용자에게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사운드피츠 엔진 사 무선 earbud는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과 엘디에이씨 코덱을 지원하여 최상의 음질을 제공하며 동축 dual dynamic 드라이버를 통해 깊고 풍부한 스테레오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흔세 시간의 총 사용 시간을 자랑하여 장기간의 청취에도 유용하며 내장된 voice assistant를 통해 손쉽게 음성 명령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과 우수한 마이크 성능으로 외부 소음을 차단하면서도 선명한 음성 통화를 지원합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디자인으로 교체 패드 세트를 포함하여 다양한 귀 모양에 맞춰 사용할 수 있으며 dual 연결 기능은 더욱 편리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감도 백이 데시벨 및 이십에서 사만 헤르츠의 주파수 응답 범위로 뛰어난 음악 감상을 돕습니다. 에스브이비오엔아이 스포팅 스코프 에스브이이십팔은 캠핑과 조류 관찰을 위한 이상적인 장비입니다. 이 제품은 십오에서 마흔다섯 배, 이십에서 육십 배, 이십오에서 칠십오 배의 강력한 확대 기능을 제공하여 먼 거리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보장합니다. 오십 밀리미터, 육십 밀리미터, 칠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의 다양한 대물렌즈 직경 옵션 덕분에 다양한 상황에 맞춰 선택이 가능합니다. 비에이케이 포 프리즘과 포로 타입의 프리즘을 사용하여 시야가 더욱 선명하며 사십오 도 관찰 각도로 편안한 사용을 지원합니다. 또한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야외 활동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조류 관찰과 사냥 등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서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한국 소비자들로부터 우수한 평가를 받은 이 제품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휴대용 음소거 공기 제습기는 가정의 침실, 사무실, 주방 등 다양한 실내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으로 최대 이십 미터 이까지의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습기를 제거합니다. 삼십육 와트의 전력으로 작동하며 일일 최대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습기를 제거할 수 있어 실내 공기를 보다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 이이공 브이 한국 규격의 플러그를 제공하여 국내에서의 사용이 용이하며 소음이 적어 작동 중에도 주변 환경에 크게 방해되지 않습니다. 사용 후 실내 공기의 질이 한층 개선된 것을 느낄 수 있으며 특히 장마철이나 습기가 많은 계절에 그 효과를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바라시오브이 브랜드의 이 제품은 간편한 사용법과 함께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제트에스유에스의 휴대용 모니터는 십사 인치 투케이 디스플레이와 이일육공 엑스 일사사공 해상도를 자랑하며 노트북, 엑스박스, 피에스포, 피에스파이브, 스위치, 티비박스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팔 비트 매트릭스 컬러 깊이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구현합니다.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편리한 연결이 가능하며 내장 스피커로 풍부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휴대하기 용이하며 터치스크린 기능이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육십 헤르츠의 재생률과 천오백 대 일의 대조 비율은 매끄러운 화면 전환과 깊은 색감을 보장합니다. 시야각은 수평 및 수직 모두 팔십오 도로 어느 각도에서나 명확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제공되는 일반 브래킷은 안정적인 설치를 도우며 타입 씨 인터페이스로 여러 기기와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대시캠은 최첨단 일이구육 피 해상도와 에프 이 점 영 조리개를 갖춘 차량용 블랙박스로 어두운 밤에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확장을 지원하여 오랜 시간 동안 주행 기록을 저장할 수 있으며 백삼십 도의 넓은 시야각으로 차량 전방을 폭넓게 포착합니다. 음성 제어와 와이파이 기능을 활용한 앱 연동으로 간편한 조작이 가능하며 스물네 시간 주차 모니터링 옵션으로 차량의 안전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원활한 녹화를 위한 루프 사이클 기능과 첨단 G 센서를 갖추고 있어 충격 발생 시 자동으로 영상을 저장해줍니다. 사용자는 클래식한 디자인의 이 제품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견고히 작동하며 다양한 오에스디 언어 지원으로 한국 사용자에게도 친숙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전원은 타입 씨 케이블로 공급되며 내장된 삼백 밀리암페어 시 배터리로 비상시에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한국 사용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운전 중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월엑스 스마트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는 홈 디아이와이 프로젝트에 최적화된 다기능 도구입니다. 뛰어난 휴대성과 경량의 팔백 그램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비트로 구성된 정밀 스크루 드라이버는 최대 삼십이 핸들 토크를 제공하여 정교한 작업을 지원합니다. 디씨 전원을 사용한 유에스비 충전식 방식으로 빠르고 쉽게 충전할 수 있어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월엑스의 첨단 기술로 만들어진 이 전기 드라이버 세트는 높은 신뢰성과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으로 디아이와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식별하기 쉬운 모델 번호 더블유엑스 이사공, 더블유엑스 이사일, 더블유엑스 이백사십이로 다양한 구성과 옵션을 제공합니다.
집에서의 소소한 수리부터 창작 활동까지 다목적 사용이 가능한 이 제품은 사용자의 필요를 완벽히 충족시킬 것입니다. 유지알이엔 유에스비-C 허브 도킹 스테이션은 맥북 프로 및 에어, 델 엑스피에스와 호환되는 다기능 도킹 스테이션으로 열세 개의 다양한 포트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최대 포케이 해상도의 트리플 모니터 디스플레이를 지원하며 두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한 개의 디피 포트를 통해 사케이 골뱅이 육영 에이치제트 화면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에스비 삼 점 이 인터페이스를 통해 십 기가비피에스의 빠른 전송 속도를 제공하여 고용량 파일도 신속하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기가빗 이더넷 포트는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하며 백오십 더블유 피디 충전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에스디 및 티에프 슬롯에서는 메가바이트 per second의 속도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어 사진 및 영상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에스비 에이 삼 점 영 및 삼 점 이 포트를 통해 다양한 주변 기기를 연결하여 사용자의 작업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호환성으로 다양한 디지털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히 어울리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바오팽 에이알 일오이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십이 양방향 라디오 워키토키로 운용자에게 최적의 소통 환경을 제공합니다. 만 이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와 십에서 이십오 와트의 출력 전력으로 최대 십 킬로미터까지 안정적인 통신을 보장합니다. 우수한 내구성의 아이피 오십오 방수 성능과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로 어떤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백이십팔 개의 스토리지 채널과 백삼십사에서 백칠십사, 사백에서 오백이십 메가헤르츠의 주파수 범위를 지원하여 다양한 개인, 레저, 야외 활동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백이십이 밀리미터 별표 육십육 밀리미터 별표 사십 밀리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의 사용자를 위한 디스플레이 기능이 추가되었으며 모델 번호 에이알 일오이로 제공되는 이 제품은 최적의 무전기 솔루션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에이엠디 리젠 오 칠육공공 엑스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강력한 육 코어, 십이 스레드 프로세서로 사무실 환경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사 점 칠 기가헤르츠의 높은 clock 속도로 뛰어난 처리 성능을 제공하며 피씨아이이 오 점 영 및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지원을 통해 뛰어난 확장성을 자랑합니다. 프로그래밍, 디자인 등 복잡한 작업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에이엠디의 혁신적인 젠 아키텍처로 제작된 본 제품은 긴 수명을 보장하며 에너지 효율성을 높여 발열을 최소화합니다. 이 제품은 내장 지피유를 포함하고 있어 기본적인 그래픽 처리가 가능하며 사용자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기본 티디피는 백오 더블유로 성능과 전력 소비의 균형을 맞춰 효율적인 시스템 구축이 가능합니다. 트론스마트 미천 에이치 원은 캠핑과 하이킹과 같은 야외 활동에 적합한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 스피커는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물이 많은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스무 시간의 재생시간을 자랑하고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적합합니다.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하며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사운드는 에이더블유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볼륨 제어와 음성 제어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천 밀리암페어시의 배터리 용량으로 장시간의 플레이 타임을 보장하며 스피커는 가볍고 견고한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